오늘은 벤츠 특집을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인기 많은 차종 위주로 해서 좀 저렴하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벤츠를 준비해봤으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모델입니다. 벤츠 C클래스 아방가르드 모델입니다. 2016년식이고요. 1,500만 원대입니다. 키로수가 많지 않아서 그런지 몰라도 사용감이 거의 없어요. 핸들도 그렇고 일단 시트 같은 경우에도 주름이 하나 없고요. 그 다음에 버튼 같은 경우에 까짐이라든지 스크래치, 흠집 이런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하이 글로시잖아요. 하이 글로시가 좋은 점은 뭐랄까 좀 깔끔한 면이 있는데 잘못 보시면 잔 흠집들이 정말 많이 나거든요. 그런 게 없어요. 정말 깔끔하게 잘 타신 것 같아요. 옵션은 일단은 전동 시트하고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좋은 거는 뭐냐면은 핸들이 틸팅 핸들이라는 거. 소형차들은 들어가기 어려운 옵션이잖아요. 근데 이런 게 좀 들어가 있고, 확실히 전세대보다 좋아진 건 뭐냐면은 버튼이 정말 많이 단조로워졌다는 거. 딱 쓰기 쉬운 것만 딱 빼놨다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고, 선루프가 크네요. 그래서 좀 개방감도 좀 있고요. 이 차량이 이제 2016년식이잖아요. 만으로 이제 9년이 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외관의 디자인이라든지 실내 디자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세련된 느낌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성 운전자들이라든지 젊으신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디자인이에요. 아직까지도 좀 먹어주고요. 국산차에 비해서 옵션은 떨어지는 거는 사실이지만 외관 실내에서도 전혀 구형이라는 느낌이 안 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지금까지 사랑하시고 선호도가 굉장히 높으신 것 같아요. 다음 차량은 벤츠 E클래스 E300 아방가르드 모델입니다. 2019년식에 6만 킬로 떴거든요. 근데 60% 정도 감가가 됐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AS가 지나고 이제 모델 체인지가 되는 고연식들이 조금 많이 감가가 되죠. G색 계통의 차량들이 조금 좋은 점은요, 일단 이렇게 실내가 브라운이나 화이트가 많아요. 예쁘고 고급스럽고 신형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운전하면서 사실 외관도 물론 보겠지만 실내를 훨씬 많이 보잖아요. 실내가 예쁜 것들을 찾으시는 분들이 상당히 더 많아요, 요즘에는. 실내 말씀드린 김에 조금 더 좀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실내 디자인 딱 보시면은 벤츠 S클래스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작은 S클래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차가 이제 만으로 6년이 됐고 키로수는 6만 킬로 조금 넘었어요. 그러니까 1년에 한 1만 킬로 조금 더 탄 차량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외관에서도 느꼈지만 실내에서도 굉장히 깨끗하고 사용감이 없어요. 메모리 시트하고 열선 들어가 있고요. 틸팅 핸들 들어가 있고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 여기 보시면 오토 스탑 기능하고 후방 카메라, 여기 하이패스는 여기 안에 있고요. 아방가르드다 보니까 옵션 자체는 조금 많이 빠져 있는 것 같아요. 국산차들은 요 같은 연식에 보시면 그랜저만 하더라도 옵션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통풍 같은 건 기본으로 들어가고 반자율 주행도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뭐 HUD 같은 경우에도 뭐 선택이겠지만 웬만한 건 다 들어가기 때문에 벤츠를 타셨던 분들이 사실은 옵션이 너무 부족하고 별거 없다라는 걸 느끼시는 것 같아요. 실내 공간도 좀 좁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분들이 다시 국산차로 돌아오면서 그런 물들이 조금 빠지면서 시세들이 조금 더 낮춰져 있는 것 같아요. 예전에 어떤 벤츠는 그런 거잖아요. 이제 로망의 대상이었잖아요.
카푸어 형님들이 <laughs> 좋아하던 차인데 요즘에 다 어디 가셨는지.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한번 다 타보시니까 이제 원이 없으신 거예요. 이제 별거 없더라. 그래서 이제 다시 국산차로 돌아가시는 어떤 그런 시점이다 보니까 지금은 거품이 많이 빠져 있습니다. 나는 꼭 수입차를 한번 타보고 싶어, 벤츠를 한번 타보고 싶었던 분들 입문용으로는 너무너무 좋은 차량인 것 같아요.
Yes.
다음은 벤츠 GLB 250 4MATIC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2020년식이고요. 키로수는 6만 킬로입니다. 이 차가 약간 좀 박스카 형식으로 나왔어요. 지바겐을 어떻게 보면은 이제 모델로 삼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뒷모습 보시면은 이제 보통 대부분 분들이 쿠페형을 많이 생각하실 거예요.
벤츠는 그렇죠.
그렇죠. 예.
SUV는.
요즘에 또 굉장히 이제 쿠페형들이 인기가 많잖아요.
네.
그런데 이제 GLB는 이렇게 박스카 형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공간을 많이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이라고 보시면 돼요.
Yes.
보시면 어우, 굉장히 높게 개방이 되고 공간이 굉장히 넓죠. 그러니까 요 용량으로만으로도 웬만한 물건들을 다 실을 수 있지만 폴딩하게 되면 일단은 뭐 못 실는 물건들이 없죠. 그리고 뭐 차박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차박 하시기도 너무너무 좋고요. 2020년에 GLC를 보시면은 약간 좀 구형 느낌이 있어요. 금액 자체도 조금 위에 높게 되어 있고요. 근데 이거 보시면은 최신형, 지금에나 볼 수 있는 최신형 모델이 다 들어가 있네요. 그러다 보니까 공간이 더 넓다는 느낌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제 전동 시트 메모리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되어 있고요. 보시면 예, 후방 카메라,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뭐 카메라들하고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자율주행, 반자율주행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 정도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리고 이 차는 사륜구동 모델입니다. 사실 이렇게 소형 SUV에서 사륜구동이 많지 않거든요. 색깔도 보시면은 이때 당시에는 보통 브라운 시트를 많이 썼는데 투톤으로 되어 있는 획기적인 디자인이거든요.
Yes.
실용적이고 합리적인 금액대에서 가볍게 탈 수 있는 잘 만든 차가 아닌가 싶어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소비자분들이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직 인지도도 잘 없고 그러다 보니까 금액 자체도 고평가되지 않고 좀 적당한 것 같고 SUV를 찾으신 분이 있다면 이 정도만 하셔도 무리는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보신 차량이 마음에 드시면은요 바로 전화 주시고요. 이 차 말고도 벤츠가 한 만여 대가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전화 주셔서 상담 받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